빨리 살려봐라.
이런 일이 왜 불알천이노?
처음부터 다시 해봐봐.
내가 살려, 내가 살려. 진짜. 요거가 나를
뭐라고?
짜증나 죽겠다.
왜?
아, 진짜. 이런 일이 다 있나.
안 다시 1부터 10까지 살려봐라고.
진짜.
잠도 못 자면 어떻게 된다고?
잠도 못 자고 내가 잡아가지고 그래 살겠나.
네가
진짜. 그래서 내가 맘먹고 맘먹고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맨날 자지도 못한다. 아침에도 맨날 이거 해야 된다.
빨리 한 마리 두 마리 해봐라.
이래 살겠다고. 아, 이래 못한다.
한 마리부터 10마리까지 살려봐. 천천히. 살려봐. 시작.
그래가 나도 살 수 있겠나?
그럼 뭐 안 살면 어쩔 건데?
어?
안 살면 어쩔 건데?
버릇.
<laughs> 못 살겠나?
그래가 나도 살 수 있다.